네, 서청대는 예, 주인 없는 예, 차만 예, 참 이렇게 많이들 주차장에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5시가 예, 지금 넘었습니다. 지금 여기는 다구는 소리만 예, 지금 들리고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님 오늘도 진실이 살아서 꿈틀대고 있습니다. 진실이고 말고요. 우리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모든 것이 하나하나가 다 진실입니다. 참 <laughs> 기가 막힌 일이 참 있습니다. 서청대는 <laughs> 참 엄해도 엄해도 그렇게 하고 거짓말도 그렇게들 하고 <laughs> 참 방 하나 얻어놨는 것조차도 빼가지 가려고 하네요. 글쎄요, 지금 뭐 보니까 목회를 한다나 하는 목사락한 사람인데 우리 그 <laughs> 양아들 갖다가 주민등록증을 그 아는 형님 댁으로 지금 옮겼는데 노란 딱지가 붙었답니다. <laughs> 우리 아들, 양아들한테 참 돈이 굉장히 궁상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목회 하시는 우리 목사님들 목회나 열심히 하고 하나님만 믿고 열심히 하고 이래야 되지. 남을 음해하고 거짓말을 해서 <laughs> 이래서 되겠습니까? 민사재판을 하려고 하질 않나.
돈이 없으면 열심히 가서 일을 해서 벌어야 되지. <laughs> 왜 돈 없는 사람들을 돈을 빼가지고 가려고 합니까? <laughs> 참 기가 막힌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laughs> 저는 누구라고 호칭은 하지 않겠습니다. 음해하는 사람들이 작기나 작기나 있습니까? 음해짱, 음해짱, 음해를, 예, 남의 말을 하고 남의 욕을 하고 없는 말을 만들어서 거짓말로 막 쏟아붓습니다. <laughs> 그런 걸 볼 때 음해짱, 음해짱, 예, 음해짱이라고 합니다. 목사님들은 열심히 목회나 하시고 그래야 되는데 어떻게 해서 목회자라 하는 사람이 이렇게 하는 건지. 그냥 차라리 돈이 없다, 돈을 좀 주시오, 좀 도와주시오, 이렇게 하는 게 안 낫겠습니까? <laughs> 저는 잠을 잘래 잘 수가 없어요. 우리 애국자 동지분들도 아실 겁니다. 왜냐? 제가 작년에 3월 달에 천막이 강제 철거된 거는 우리 애국자님들이 잘 아실 거예요. 제발 여기 와서 한번 자보지도 안 하고, 여기 와서 한 몇 번이라도 한번 자보세요. 자보지도 안 하고 남을 비방하고 남을 음해하고 남을 거짓말로 해서 남을 갖다가 해치는 자들, 해치는 사람이 있어요. 예. 아마 반드시 아마 박근혜 대통령님 오늘도 진실이 살아서 꿈틀대고 있습니다. 진실, 예, 정의 진실입니다.
저는 이제 <clears throat> 6시 지금 돼서 대통령님 계시는 곳에 문안 드리기 전에 저는 하나하나 일어났던 일들을, 예, 호칭은 안 합니다. 서청대에서 일어난 일들을 유튜브에 담아서 내보낼 겁니다. 애국자 동지 여러분, 지금 주무시고 아마 계시는 사람도 있겠지만은 안 주무시고 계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물어볼게요.
네.
어떻게 와 계세요?
여기 출소하는 데가 여기 맞나요?
예?
출소하는 데가 여기 맞나요?
예, 예, 요, 맞아요. 예, 여기. 예, 예, 여기.
바로 앞에.
예, 예, 서울구치소.
네, 5시.
예, 5시 되만, 이제 석방대가 나오시는 분들은 나옵니다. 예.
그 어떻게 와 계세요, 지금?
방송하는.
저는 이 박근혜 대통령님 지지자입니다.
아, 그래요?
예, 저는 4년을 여기 노숙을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아이고,
안주가정 대통령께서, 예, 안에 계십니다. 고생하고 있습니다.
수고하시네요.
예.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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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강하십시오. 건강하십시오. 예. 구치소 안에 아마 누가, 예, 5시에 나오시는 석방대가 나오시는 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차를 돌려서 저한테, 예, 묻고 다시 그 자리로 지금 돌아가고 있습니다. 저는 주차장에서 기도를 드리고 6시 되면 대통령한테 문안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여기서, 예, 유튜브를, 예, 지금 종료를 하겠습니다.